응, 7있어, 7 있어.
야, 쇼필이었어.
준성이 피 딱일, 딱일.
청년 캐릭이 피일이다.
쇼둘 볼 것 같은데? 응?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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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청년 이렇게.
필대?
킬 1킬차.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아, 요즘 혼자 점프 뛰는 거 잡아야
기범이가 옛날에 AC, AC였나?
어?
아, 아기였어.
나 혼자 갈게, 그냥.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참았어.
걸렸었어, 방금.
4번 박스.
아이,
라포.
스와퍼.
조금
컨디, 컨디야.
4번 박스 쳐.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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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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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석건 사이, 석건 사이. 머리 째고 있다, 석건 사이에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리전 하고 싶은데 1킬이 너무 아깝다. 이런 놈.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아. 그래? 그렇지. 그러면, 여유롭게.
똑같게 풀어줄게.
응. 형 잡지마, 보기만 해.
서로 모른다. 나이스, 레바클.
레바클.
아, 레박 쌍다, 섰는데, 나이스.
인포 까줄까, 기범아? 갈래? 또?
아, 아.
기다려봐. 하나, 둘, 셋.
첫셋.
아,
와.
아, 반샷, 진짜, 씨발.
롬포, 롬포, 롬포.
준성이 반샷, 준성이.
반응 보소?
쏘면 반샷이야.
좀 많이 빠지지 않았나?
롱포.
롬포, 롬포, 롬포. 짧아.
좀 나왔다. 뭔 또?
쇼딩, 쇼딩이에요.
소리네, 오른쪽이.
라플 다운인가?
소리네, 왼쪽이, 왼쪽이.
아, 라플 다운이구나.
셋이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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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컨디, 컨디.
아니, 저 피해인데. 아, 왼쪽에 피해야.
바닥 둘. 오른쪽 위아래. 야, 쇼필이었어.
응, 7 있어, 7 있어. 준성이 피 딱일, 딱일.
청년 캐릭이 피일이다.
쇼둘 볼 것 같은데? 응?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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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청년 이렇게.
필대?
킬 1킬차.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나이스. 제부형 나이스.
개빡치다, 알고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얀데 왜 거기서 나와?
깜짝이야 하고 있었어.
아, 그 커피하고 안 보여서?
여기 보고 올까?
머리를 안 째준다. 4호도? 다운, 나필?
아, 진짜.
이럴 때 바로 가는 거죠.
폭 다 있다. 아,
쇼림, 쇼림, 컨디, 컨디.
3mm야? 아, 3mm네. 아, 슛 째고 있었어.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이씨, 뭐야, 반대쪽.
이만큼.
바로 지금.
따서
아, 씨발, 내 거지, 진짜. 3mm, 빠진 거 다운.
가자, 가자, 가자. 그러나, 그러나.
왼쪽이, 왼쪽이.
아니, 씨발, 왜 나를 쏘냐고, 진짜.
머리필.
세리카, 세리카.
4도, 4도. 이제 모르겠어.
설대야, 설대야, 이러면 설대.
미션
<laughs> 아, 제발 존나 웃겨.
아니, 왼쪽이 반응이 느린 거야, 뭐야?
넷, 제로.
머리 나올 것 같은데, 씨발.
간다.
응.
컨디.
조심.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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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선배님.
아, 씨발, 투준할 거 하면 원점 나올 거고. 어! 왜 사운드가 안 들리냐?
형, 뭐야, 방풀하고 있어?
야, 점프.
아, 그니까 얘네 개구리 하고 있나? 얘네 지금 격전인 줄 알 텐데?
한 방 날라와.
얀느 샤케? 충분히 따라올 수 있다.
몰라. 큰 거 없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날라다가 차기.
쟤들 존나 불쌍하다.
너무 생각 많이 해서 그래. <clears throat>
아,
아, 왜 그래. 어차피 제보야 돌리잖아. 너 신경을 대정해.
내가 안 돌릴 것 같아, 이거. 뭔가 얌나 각이 있어.
머리 던이 나왔다.
머리 정인 나간다.
아, 정면.
석자.
감사합니다.
반샷. 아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진짜 오른쪽이다. 진짜. 아, 씨발, 왼쪽으로 날라가.
블루팀 승리.
얌나 나 코앞까지 왔다.
왜 그래? 나, 얀네야,
아, 머리 클.
아닌데? 야, 얀나, 니 반응 빠르지?
머리도 같이.
아, 이거 왼쪽 할, 아씨. 아니, 나 이따가 말해줄게, 타이밍. <laughs> 야, 머리 왜 나가면 돼? 쇼다.
<laughs> 펑펑 뭔데?
아, 반샷 좀 그만 쳐. 아, 진짜.
아니, 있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라플이야.
구라가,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패스, 패스, 패스. 진짜, 진짜 패스라니까?
구라야, 그만 좀.
감사합니다.
아, 슈팅으로!
아니, 아,
쇼딘 라플 있다. 다운이다. 쇼딘 있다.
머리 있는 거 아니야?
머리,
머리, 압록. 아, 롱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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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길 나왔어, 나왔어. 야, 롱길, 머리 나왔다. 아예 나왔어, 아예. <laughs> 죽을 것 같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이거 그냥 점프할걸. 그냥 점프할걸. 괜히, 아, 제대로 점프했네. 사람이야, 사람이야. 나 직구 가줄게. 근데 정말 클이네.
아, 평소에 바로 꺼졌어.
우와. 쇼다. 패스 조심해. 야,
패스, 패스. 백, 백, 땅.
왼병.
한 바까지.
리벤지 샷.
왼병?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마지막 기회가 남았다.
아, 맞네.
올킬 해야 되네.
얀드가 계속 나가다가 필 되면 내가 왼쪽 해줄게. 아니다. 안 해줘도 얀드가 알아서 지금 빡게만 하네. 얀드 도목, 왼벽.
어, 이거 다 잡으면 된다. 야, 기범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정면, 정면.
세이버,
나 진짜 가만히 있어.
다 같이 나와.
왼쪽길이다.
형, 나 가만히 있어.
야, 머리들, 또, 야, 이거.
안 되지. 내가,
야, 죽어라, 그냥. 아, 죽는 게 낫다. 세이브.
아니야, 나 팔.
야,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아니, 빨리 그냥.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미션 성공.
뭐야, 갓김치 뭐야.
블루팀 승리.
킥토리 당첨.
가만히 있었는데.
가만히.